근데 너무 누른다. 누르는 게 아니라 미는 거야. 그렇지.
밀어.
앞으로 밀어주고, 그렇죠. 근데 지금도 여기서 툭. 공이 오면 툭 이렇게 일자로 툭. 지금도 이 팔꿈치가 공간이 없잖아. 공간이.
뭐가?
그치. 들리면 안 되죠? 나이스.
아, 조금만 익히면 될 것 같아. 이걸 많이 안 해봐가지고 맨날.
근데 지금 백 괜찮아. 각은 괜찮아. 근데 너무 누르던가 옆으로 갈라 하잖아요. 그렇지. 아, 거기서 누르는 게 아니라 밀었어야 되는데. 아이고, 들린다, 들린다.
이쪽 죽을 것 같은데. 공기네.
잘했어. 근데 마지막에 팔꿈치가 펄럭펄럭 거려서 그렇지.
아, 어디 갈지 모르겠.
그래도 일단은 떨어지진 않잖아. 앞에서 탁탁. 나이스. 지금처럼. 들어와. 그렇지. 지금 잘했어요. 지금 딱 그 자세, 그 타이밍.
오케이. 요건 좀 알겠어. 오늘 드라이버 잘 걸리네.
자, 쇼트하고 돌아서서.
오. 아, 이거
지금도 왜 다 걸지도 않고 나가고 있어. 완전히 걸고 나갔어야지.
포인트?
드라이브.
둘 다? 아, 그 드라이브.
지금 타이밍 좋아요. 하다 보면 드라이브 타이밍을 되게 빨리 잡아요. 네, 굳이 그렇게 빨리
밀리는 것 같아서 너무 빨리 잡는 건데.
잡을 필요가 없이 그냥 내가 조금 더 잡아놓고 기다려서 드라이브를 걸면 지금보다 훨씬 더 좋게 나올 건데 너무 빨리 그냥 급하게 잡잖아요. 급해지는 거예요.
드라이브가 급하다.
예. 쭉, 쭉, 그쵸.
좀 천천히 해야겠다.
쭉
좀 천천히.
잡아놓고
너무 늦었는데?
쭉, 그렇지.
조금만, 조금만, 조금만.
완전히 쭉, 그렇지. 쭉. 나이스.
아니, 이걸 하다 보면 계속 내려가.
그게 다리가 너무 찢어져서 그래.
아, 계속 내려가, 이거. 아, 그래?
다리가 너무 벌려서. 그냥 여기서 딱 이 정도만 하면 되는데 이렇게 움직이잖아. 이렇게 된 상태에서 얘가 좀 좁혀서. 예.
계속 내려가.
그러니까 힘들지. 그렇죠.
아, 이거 이렇게 하니까 편하네.
훨씬 편하잖아. 드라이브 걸기 어때요? 드라이브 슛하기가 훨씬 편해지잖아.
다리 왜 이렇게 벌리는 거야? 아, 딱 좋은데?
그게 왜 그러냐면 내가 하체를 누르라고 하니까 위에서 그냥 누르려고 하다 보니까 다리가 너무 심하게 찢어지는 거야.
아주 가벼운데?
지금처럼.
위치가?
그렇죠. 나이스. 이제 불규칙이에요? 아이고. 지금도 이게 서 있는 상태에서 맞은 거예요, 방금은.
너무 안 앉으려고 하다가 이렇게 눌려야 되는데. 이렇게 눌려야 되는데.
그러니까 내가 다리는 편하게 갖고 있되 상체는 좀 숙여줘야 돼요.
네. 아이고.
지금도 왜 여기서
멋있잖아.
내가 멋으로 탁구 치지 말랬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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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게 진짜 겉멋만 들어가지고
그냥 가볍게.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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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나이스.
그래도 다리에 좀 힘이 빠졌어.
그런 걸 쇼트로 잡아야지. 굳이 어렵게 화로 잡는 게 아니라 쇼트로 내가 하나 다시 밀어주고 해도 되는데.
멋있는 탁 밀고 촥.
근데 너무 무리하게 화로 잡으려니까 점점 이 폭이 안 맞잖아요. 거리가 안 맞잖아, 거리가.
그러니까 괜히 힘들게 해.
그러면서 이제 몸이 어떻게 돼? 하체랑 몸에 힘이 꽉 들어가는 거야. 그러면서 움직임이 다 그다음부터 이제 꼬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천천히. 천천히. 가볍게. 아, 너무 벌리지 마. 아, 너무 벌리지 마. 이런 거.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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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나이스. 쭉, 쭉. 오, good.
근데 너무, 너무 위에서 나가려 하지 말고 좀 더 앞에서.
오늘 딱 좋아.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너무 위에서 내려 찍으려 하잖아요.
그러니까 하고 이렇게 내려온다고?
그쵸. 너무, 그러니까 몸이 어떻게 돼? 이렇게 틀어지잖아요.
자꾸 위에서 좀 누르려고.
그렇지. 딱 일자인 상태에서 그냥 툭 밀어주면 되는데.
툭 밀으라고.
그쵸. Good. 그런 느낌으로.
근데 하고 오면 이렇게 된다.
그게 너무 붙어 있어서 그래요.
아, 이것도
그쵸. 너무 붙어 있지 말고, 그러니까 처음에 붙어 있지 않아도 결국에는 스윙이 앞으로 나가면서 내 몸이 앞으로 들어가는데 공은 길게 오니까 밀려버리는 거야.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그냥 조금 뒤에서 잡아주면 되는데 굳이 너무 붙어서 아니면 떨어져 있는데 내가 얘를 너무 몸을 앞으로 들어올라 하잖아요.
그냥 툭, 툭, 왼손, 툭, 왼손, 툭.
그렇죠. 그 자리에서. Good. 지금도 왜 이렇게 힘이 들어가? 그냥 부드럽게 툭 밀면 되는데.
나이스. 근데 어찌됐건 내가 잡을 수 있으면 만약에 이렇게 오는 것도 늦춘 게 아니라 그냥 보이면 그냥 앞으로 들어가면 더 좋은
앞으로 그냥 가지고 와도 돼요. 할 수만 있으면.
쉽지가 않다. 그거를 왜냐면 기다리다가 바뀌어가지고 쫓아가는데 올라탄다?
그래서 형이 여기서 쇼트를 하고 돌아서고 형의 다리가 어디로 빠지냐면 보통 일로 빠져요.
밀렸다고 생각하고 뒤로 가면.
뒤로 가잖아. 근데 이거를 내가 형이 말대로 만약에 좀 앞에서 하고 싶으면 따라갈 때 그냥 옆으로 가야 돼요. 아니지, 왼다리가.
아,
어차피 우리가 뛰어가야 되잖아. 그치? 근데 여기서 이제 형의 다리는 아까 얘기했지만 여기서 일로 가는 거야. 왼다리가.
하고 밀리니까.
그치. 그러니까 이게 약간 뒤로 가니까 좀 타이밍 뒤에서 잡는 거지. 근데 이걸 내가 앞에서 잡고 싶으면 걸고 그냥 탁 약간 앞으로 들어오면서.
근데 보통 가능하면 이것도 짧게 짧게 가는 게 원래 맞는 거죠. 원래. 아니야?
그게
연습할 때는 보통.
보통은 근데 이제 우리는 거리에 따라 좀 스텝이 달라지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보통 여기 가운데 기준으로 가운데가 넘어가면 그냥 이 왼다리가 가고요.
아, 뒤로 가고.
근데 이제 여기서 가운데 안쪽으로 떨어지면 그때는 그냥 딱 후덕 스텝으로, one step으로.
뭐 하다가 딱 하다 짧으면 그냥 튀긴데 하고
그렇지. 하고, 하고, 하고 좀 넓다 싶으면 그렇죠. 그런 식으로. 그러니까 코스에 따라 조금 스텝이 틀려지는 거예요, 저희는.
그렇지. 그러니까 우리는 보통 이제 여기 화 쪽 반을 나눠서 반 안쪽으로 떨어지면 그냥 one step으로 가는 거고, 반 바깥쪽으로 떨어지면 스텝을 2로 가는 거고, two step으로 가는 거고.
스텝이 아, 반을 나와서. 근데 one step을 갈 때도 찍고 착 아니면 그냥 한 번에 착 같이.
같이 두 번째
아,
타닥.
약간 이런 느낌이네.
그렇죠.
한 번에 탁 실어주면서 힘이 안 붙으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툭 이런 느낌이에요.
아, 같이 툭 들어가는 느낌이다.
그렇죠.
One step으로.
근데 들어간다는 느낌보다는 찝어서 잡는 느낌으로.
아, 그냥 찝는 느낌으로.
그렇죠. 그래야 내가 더 찍고 다시 나오면서 준비를 할 수가 있으니까.
아, 또 한다고.
예. 끝나면 좋은데 안 끝날 수도 있잖아.
아, 그렇지.
그렇죠. 그렇게. 나 지금같이.
아, 이것까지.
원래 이것까지 준비를 해야 돼요. 근데
아, 쉽지 않은데?
이게 왜 그러냐면 다리가 너무 들어오고 다리가 이렇게 많이 들어오는데 여기서 탁 버텨야 되는데 여기서 이렇게 되잖아요.
아, 너무 들어온다. 아, 버텨야 돼. 들어가 버리니까.
예.
보니까 푹 찍어도 같은 선상에서 푹 찍는데 나는 지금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그쵸?
그러니까 몸이
많이 들어가고 몸이 밀리잖아요. 이게 일어나잖아, 지금.
일단 오케이. 이게 알았어. 아니, 그러니까 이거 잘못 걸렸어.
지금도 왜 이렇게 일어나면서 걸라고 해? 그렇지. 나이스. 지금처럼. 지금처럼 딱 그냥 집어놓고 가니까 되게 좋잖아요. 나이스, 나이스.
아이고, 해.
빨라. 너무 빨라, 너무 빨라.
보고 해도 돼.
그 자리.
아, 제자리.
지금 드라이브를 다 걸지도 않았는데 다리가 움직이는 거예요. 그쵸? 완전히 걸고 움직여야 되는데 왜 걸면서 다리가 움직이려고 해, 지금.
아, 공이 먼저 빠질까 봐.
이게 너무 생각이 앞서가는 거야.
마음이 급해, 마음이. 그러니까 마음이 급해. 뒤까지 하고 싶어가지고.
천천히.
아이고.
이게 왜 또 이렇게 되지? 카트볼 드라이브가?
보통 가능하면 이것도 짧게 짧게 가는 게 원래 맞는 거야. 원래. 아니야?
그게
연습할 때는 보통.
보통은 근데 이제 우리는 거리에 따라 좀 스텝이 달라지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보통 여기 가운데 기준으로 가운데가 넘어가면 그냥 이 왼다리가 가고요.
아, 뒤로 와서.
근데 이제 여기서 가운데 안쪽으로 떨어지면 그때는 그냥 딱 후덕 스텝으로, one step으로.
아. 뭐 하다가 하다가 짧으면 그냥
그렇지. 하고, 하고, 하고 좀 넓다 싶으면 그렇죠. 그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 코스에 따라 조금 스텝이 틀려지는 거예요, 저희는.
그렇죠. 그냥 우리는 보통 이제 여기 화 쪽 반을 나눠서 반 안쪽으로 떨어지면 그냥 one step으로 가는 거고, 반 바깥쪽으로 떨어지면 스텝을 2로 가는 거고, two step으로 가는 거고.
아, 발을 나와서. 근데 one step을 갈 때도 찍고 탁 아니면 그냥 한 번에 착 같이.
같이 두 번째
아,
타닥.
약간 이런 느낌이야.
그렇죠.
한 번에 탁 실어줘야 돼.
그러니까 여기서 툭 이런 느낌이에요.
힘이 안 붙으니까. 아, 같이 툭 들어가는 느낌으로 one step으로.
그렇죠. 근데 들어간다는 느낌보다는 찝어서 잡는 느낌으로.
아, 그냥 찍는 느낌으로.
그렇죠. 그래야 내가 더 찍고 다시 나오면서 준비를 할 수가 있으니까.
아, 또 한다고.
예. 끝나면 좋은데 안 끝날 수도 있잖아.
그렇지.
그렇죠. 그렇게. 나 지금같이.
아, 이거까지.
원래 이것까지 준비를 해야 돼요. 근데
아, 쉽지 않은데?
이게 왜 그러냐면 다리가 너무 들어오고 다리가 이렇게 많이 들어오는데 여기서 탁 버텨야 되는데 여기서 이렇게 되잖아요.
아, 너무 들어온다. 아, 버텨야
예.
보니까 찍어도 같은 선상에서 푹 찍는 건데 나는 지금 이렇게 들어가는구나.
그쵸.
그러니까 뭐.
많이 들어가고 몸이 밀리잖아요. 이게 일어나잖아, 지금.